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1월 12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일일 식객으로 명품 배우 주진모와 함께 대구 맛집 세 곳을 찾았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로 찾은 대구 맛집을 소개합니다. 식객과 배우 주진모가 찾은 세 번째 대구 맛집은 대구 수성구 만촌 1동에서 만원 백반 정식으로 유명한 17년 전통의 환희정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동부중학교 맞은편에 위치한 곳으로 투박하면서도 친절함이 묻어나는 주인장 부부의 손맛으로 밥상이 차려지는 집입니다. 요즘 외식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는데요. 단돈 10,000원에 이렇게 푸짐한 한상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집에는 참옷 삼계탕, 소갈비찜, 오삼 불고기, 돼지 수육 등이 있지만은 대표 메뉴는 1인 10,000원 하는 환희 정식입니다. 정식은 15첩 반상인데 매일 반찬이 바뀌어 나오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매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식사 중인 옆자리를 얼핏 봐도 푸짐한 한상입니다. 단골 손님한테 자주 오는 이유를 묻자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고 10,000원 한 장으로 육해공 대잔치를 할 수 있는 집이라고 말합니다. 식객은 이런 집은 논밭 팔아서 장사하는 집이라고 덧붙입니다. 정식 한상이 차려졌는데요. 척 봐도 가짓수가 적지 않습니다. 도라지 오징어 무침, 취나물 무침, 물김치, 고추 고구마 튀김, 잡채, 고등어 구이, 수육, 된장찌개와 된장에 묻힌 취나물, 포를 뜬 쥐치의 뼈를 재가공해 만드는 뼈 지포를 고추장 양념에 버무린 뼈 지포조림, 수수와 찹쌀가루를 반죽해 기름에 지진 수수 부꾸미, 부드러운 수육, 식감이 아삭아삭한 물김치까지 푸짐하게 정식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이 집은 어둠이 채 가시지 않는 5시 30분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부부는 17년째 매일 아침 음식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직원 없이 요리부터 서빙까지 부부가 도맡아 운영하는데요. 당일 음식만 내는 것이 17년째 지켜온 철칙이라고 합니다. 요리는 아내가, 남편은 보조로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경상도 백반에 대한 통념을 뒤집은 10,000원 한상입니다. 부부의 17년 노고와 사랑의 집약체이기도 합니다. 식객은 주인장에게 이렇게 팔아도 남아요 라고 묻자 주인장은 사랑이 남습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마음까지 곱고 맛이 넘치는 집입니다.
식객은 대구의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다른 곳 어머니랑 밥상은 다르지만 사랑은 같습니다. 라고 만평을 남겼습니다. 대구에 가면 가성비 최고의 맛, 만원에 꽉 찬 행복, 만촌동 환희정의 백반정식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